비주얼 정말 장난 없죠? 이건 애순이한테 고소당해도 할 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게임 리뷰 타이틀은 십팔 년 만에 다시 우리 곁에 돌아온 데드라이징 리마스터입니다. 장르는 좀비 파라다이스 액션이며 현세대 콘솔과 피씨 플랫폼으로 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정식 발매했고 패키지판은 십일월 팔일에 출시합니다. 그리고 일반판과 함께 디럭스를 판매 중에 있는데 저처럼 캡콤을 좋아하신다면 거부하기가 좀 힘드실 겁니다. 왜냐면 비주얼이 강력해서 자꾸 눈길이 가실 테니깐요. 그러니 이왕 즐기시는 김에 전용 의상과 비지엠을 곁들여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기본 정보는 일단락하고 지금부터 소감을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본작은 십육 년 만에 간짝을 뚫고 나와줬으니 그래픽과 최적화부터 말해볼게요. 우선 그래픽이 상당히 좋아져서 특히나 원작을 하셨던 분들은 감탄이 절로 나오시게 될 테고, 더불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살짝 가장을 보태서 또 다른 알이 엔진을 활용한 신작으로 다가오실 겁니다. 그 이유는 모델링을 시작해 텍스처와 그림자 효과 등이 확연하게 체감될 정도로 개선이 되고 좋아졌거든요. 대신 전반적인 모션은 상대적으로 사람에 따라 아쉽게 다가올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다방면으로 기대 이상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리마스터 기준으로 선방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추가로 프레임마저 안정적이어서 감동적이었는데 특히 좀비가 바글거리는 구간에서도 육십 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뽑아줘 최적화마저 아주 나이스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플레이 소감을 나눠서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리마에 걸맞게 편의성이 fresh해졌습니다. 일단 오토 저장이 가능해져 저장에 대한 압박이 사라지고 플레이적으로 쾌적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상당히 중요했던 갈아입기에서의 미리 보기와 정말 필요했던 시간 돌리기, 추가로 유아이 및 유엑스 개편까지 여러 방면으로 노력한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어 만족스러웠어요. 하지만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 이렇게 시간 돌리기를 추가한 김에 아예 늦추거나 없애기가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 에이아이입니다. 이건 사람마다 만족도가 제각각 다를 것 같지만 저 같은 경우 엔피씨만큼은 확실히 나아져 보였습니다. 왜냐면 생존자와 함께 다닐 때 특별히 스트레스를 안 받았는데 진짜 원작에서의 시민들은 살려주고 싶지도 않게끔 바람 그 자체였거든요. 하지만 적은 변한 게 없어 보였고 아무리 여기서 설정이 느리고 둔하더라도 일부 좀비들을 제외하면 가까이 가도 반응조차 없으니 여러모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해가 갔는데 이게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여기서 시민들을 구조하면서 여러 임무들을 수행하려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는 손맛입니다. 솔직히 저는 타격감은 그렇게 인상 깊지 않았으며 진동 또한 그저 그랬습니다. 대신 좀비를 타격했을 때의 찰진 연출이 마음에 들어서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무빙 샷 하나만으로도 저는 이 정도면 됐다 싶었어요. 그리고 타격감과 별개로 마음에 들었던 게 하나 있는데 여기서 셔터를 누를 때 적응형 트리거를 추가해주고 세심하게 초점과 심도까지 깊이감을 표현해줘 놀라웠습니다. 물론 대단한 건 아니지만 조금은 노가다로 느껴질 수 있는 이 사진찍기 핵심 콘텐츠에 조미료를 뿌려준 것 같아서 칭찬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다음 네 번째, 한글화입니다. 이건 지금이야 당연한 거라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지만 저 같은 경우 원작 당시 한글로 하지 못했던지라 이 한글 자막 자체가 너무나도 감동적이었어요. 여담으로 제가 정식 한글화에 가장 임팩트가 컸던 게임은 몬헌과 슈로대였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건가요? 끝으로 본작을 정리해보자면 원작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은 역시나 믿고 보는 알이 엔진을 시작해 현세대에 어울리는 편의성과 한글, 그리고 스무스한 육십 프레임 최적화까지 충분히 돈값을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리마스터이고 뿌리 자체는 옛날 게임이기에 그때만큼은 감동이 없을 수도 있으니 너무 또 큰 기대는 안 하셨으면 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번 데드라이징이 예전만큼 재미가 있진 않았는데 한 가지 먹는 걸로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어릴 때 던킨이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근데 스무 살 때 처음 크리스피를 먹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요. 진짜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가끔 생각나면 지금 또 한두 번씩 먹곤 하지만 옛날만큼 맛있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워낙 맛있는 걸 여러 가지 먹어서 그럴 텐데 딱 데드라이징 리마스터가 이 크리스피처럼 다가왔어요. 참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릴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원작을 재밌게 하신 분들만 저는 데드라이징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할만한 신작들이 끊임없이 출시를 하고 대기 중에 있기에 십일월 패키지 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